여러분들 지금 현재 10시 55분, 11시면 이제 균열이 열리죠. 다른 서버들은 이제 모르겠지만 이 CL, 이스라펠 400명으로 늘어났는데도 굉장히 균열에 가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뚜조이가 어떻게 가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알람을 맞춰놨어요. 보시면 <laughs> 이 알람 프로그램인데 하루에 뜨는 이제 그 균열 57분, 3분 전에 다 맞춰놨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내가 인지를 하고 있어야 돼요. 왜냐면 이제 그 뭐라고 될까, 그 뭐 던전이나 이런 데 들어갔는데 다 깼는데 하는 건 좀 아쉽잖아요. 그래서 저는 좀 이제 균열은 내가 이 타임에 가겠다라고 하면 1시간 전부터 그냥 어비스에서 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57분 되면 이제 알람이 울리겠죠. 현재 56분입니다. 근데 이 영상이 살아야 되거든요. 그 이유는 제가 지금 이러다가, 그러니까 균열에 가야 돼요. 그래야 이 영상을 이제 살릴 수가 있는데 균열을 못 간다? 또 찍어야 되죠. 네, 하지만 해보겠습니다. 네. 정이. 자, 만약에 이제 알람이 울렸다 이러면 바로 이제 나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희들에게 3분의 시간이 있어요. 3분 안에 균열에 가야 되겠죠. 근데 최소 2분, 1분 남았을 때 모든 준비를 끝내야 됩니다. 어디를 가냐면, 균열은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균열이 뜨는 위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 자리를 선호합니다. 여기 베르테른 요새 오른쪽에 있는 곳이죠. 여기로 이제 저스티스 날아갑니다. 그래서 저는 핀을 찍어놨어요. 자, 이제 어디냐면 위쪽도 다음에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전 찍어놨죠. 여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떻게 하냐면 여기 사람들이 보이지도 않죠. 하늘에서 이렇게 날라서 떨어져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여기도 핀이 있잖아요. 여기도 뜬단 말이에요. 여기 아니면 여기 뜰 확률이 가장 높아요. 근데 이상한 데 한 번씩 뜰 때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보십시오. 이게 개꿀팁이에요, 여러분들. 자, 여기에서 F를 눌러서 이제 연타를 해서 진입할 수도 있겠지만 내 캐릭이 이쪽 방향을 보고 있어야 돼요.
만약에 여기 안 뜨면 날라서 바로 가야 된다는 얘기죠. 이게 꿀팁입니다. 아, 잠시만, 그래픽 왜 이래. 자, 아우, 아니 근데 오늘 왜 이렇게 렉이 심하죠? 자, 이렇게 해서 중간에 창작하고 내 캐릭터가 이제 바라보는 방향이 있죠? 이쪽 방향을 보고 있고, 만약에 M을 누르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자, M을 눌렀는데 여기에, 만약에 여기에 떴다. 그럼 ESC를 누르고 F를 연타를 하고, 만약에 여기 떴을 때 ESC를 누르자마자 점프, 날개 피고 Shift 누르고 날아가야 되는 거예요. 자, 아셨죠? 이 밑도 다른 것도 똑같습니다. 이 꿀팁이 지금 이쪽을 바라보고 있어야 돼요. G, G. 야, 연타를 하고 있다가 59분이 되면, 자, 이제 M을 누릅니다. M을 누르고 있다가 렉이 심해서 제 캐릭터가 살짝 이렇게 돼 있죠? 아니. 이쪽이죠, 이쪽. 자, M을 누르고 기다립니다. 어디에 뜰까요? 거의 100m, 100m. 자, 여기 떴다. 바로 G 누르고 갈게요. <laughs> 자, 100%로 균열 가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들. 좀 손이 빨랐지만 이렇게 균열을 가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생방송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놀러오십시오. 꿀팁들 대방출 가겠습니다.